안녕하세요. 삼모라인내과의원 원장 이글선입니다. 갑자기 추워진 날씨에 환자분들이 감기로 내원하고 계시고요. 그 중에 간혹 이제 독감으로 진단되시는 분들도 계신데, 그래서 오늘은 감기와 독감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감기는 다들 살면서 이백 번 정도 앓고 지나간다고 하는데요. 우리에게 감기를 일으키는 바이러스는 이백여 종 이상이 됩니다. 그 중에 인플루엔자라고 하는 바이러스가 일으키는 질환이 우리가 흔히 독감이라고 얘기하는 인플루엔자 감염이고요. 독감과 일반 감기는 좀 전혀 다른 별개의 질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독감 얘기를 하다 보면 독감 같은 경우는 우리가 A형, B형, C형 이렇게 인플루엔자 바이러스가 있고, 이 중에 A와 B가 사람에게 주로 감염을 일으키게 되는데요. 십 년에서 십오 년마다 대유행을 하게 되고 매년 이제 조금씩 소유행을 하는데, 대부분의 대유행은 A형 인플루엔자 바이러스가 일으킵니다. 변이가 쉽기 때문에 그런데요. 대유행했던 이제 A형 인플루엔자 바이러스 얘기를 잠깐 해보면, 천구백십팔 년에 일 차 세계대전 당시에 유행했던 스페인 독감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당시 사망자가 약 천칠백만 명에서 오천만 명 정도에 이르렀다고 하는데, 저희가 몇 년 전에 전 국민을 공포로 몰아넣었던 코로나 유행 시기에 전 세계적인 사망자가 약 칠백만 명 정도 되는 걸로 예측이 된다고 하니 그 세네 배에 달하는 스페인 독감이 얼마나 치명적이었는지 알 수 있습니다. 국내에서 이 독감이 이제 한동안 이슈가 되었던 것은 이천구 년도 신종플루 들어보신 적 있으실 텐데요. 아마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은 들어보셨을 텐데, 이천구 년 당시에 국내에서 신종플루라고 얘기하는 이제 A형 인플루엔자가 변이를 일으키면서 대유행을 하게 됐고, 당시에 국내에 칠십오만 명 정도가 감염이 되고 약 이백육십 명의 사망자를 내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많이 사람들이 알게 된 치료제가 타미플루라는 약제입니다. 그러면 이런 이제 감기와 독감이 어떤 차이가 있는지, 어떻게 치료하는지 이런 얘기들 조금 해보겠습니다. 일단 증상에서도 좀 차이가 있습니다. 독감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호흡기 증상이 주인 감기에 비해서 전신 증상이 심합니다. 가장 큰 특징이 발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 성인분들은 감기에 걸리더라도 고열을 동반하는 경우들이 잘 없습니다. 그런데 독감 같은 경우는 발열, 근육통, 몸살 기운 같은 전신 증상을 잘 동반을 하게 되고 발열도 일반 감기보다는 조금 오래가는 경향을 보입니다. 그리고 유행 시기에도 좀 차이가 있는데요. 감기 같은 경우는 뭐 일 년 내내 이제 돌면서 걸리지만, 그러니까 겨울에 조금 더 걸리긴 하지만 일 년 내내 유행을 하는데, 독감 같은 경우는 이제 매년 한 십일월 정도에서 그러니까 그 다음에 사월까지 유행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합병증 발생 빈도에 있어서도 차이가 있는데요. 감기 같은 경우 대부분 별다른 합병증 없이 잘 회복합니다. 드물게 이제 뭐 부비동염이나 중이염 그리고 폐렴 같은 것들이 생기지만 그 빈도가 극히 낮고요. 그렇지만 독감 같은 경우는 고위험군, 특히 나이가 많으시거나 어린 친구들, 그 다음에 임산부 같은 특정 이제 집단에서는 중증의 합병증이 생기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대부분 중증 합병증은 폐렴이고요. 드물게 사망을 동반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러면 아까 증상이 조금 다르다고 얘기를 드렸는데, 증상만으로 우리가 독감이랑 이제 감기를 구별할 수 있느냐 하면 사실 그렇지는 않습니다. 아마 코로나 유행 시기에 다들 신속 항원 검사, 그다음에 피씨알 검사 많이 해보셨을 텐데요. 감기 중에서도 조금 증상이 심한 것 같거나 몸살기가 오래 가는 것 같으면 보통 독감 검사를 하게 되는데, 그때 예전에 코로나 검사 하셨던 것처럼 신속 항원 검사를 많이 시행을 하게 됩니다. 신속 항원 검사를 통해서 우리가 A형 독감, B형 독감 등을 구별할 수 있고, 코로나 유행과 함께 더불어서 최근에는 코로나, A형 독감, B형 독감 세 가지를 동시에 진단할 수 있는 검사 키트들도 많이 보급이 되어서 병원에 내원하시면 그런 검사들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피씨알 검사로도 이제 독감 여부를 진단할 수 있는데요. 피씨알 검사가 시간이 좀 소요되다 보니까 독감 진단에 있어서는 신속 항원 검사가 훨씬 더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발열이 있어서 병원에 왔고 신속 항원 검사를 통해서 독감이 진단이 되었을 때 어떤 치료를 받게 되는지 얘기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보통 일반적으로 대증치료라고 얘기하는 증상을 완화시키는 치료를 제일 먼저 시행을 하게 됩니다. 열이 나기 때문에 탈수 증상들이 동반될 수 있어서 충분한 수분 섭취가 중요하고요. 기침, 가래, 그다음에 인후통 등의 증상이 있고 근육통이 있기 때문에 해열 진통제나 진해 거담제 같은 약제들을 같이 사용을 하게 됩니다. 증상이 심하거나 중증으로 진행할 위험성이 있을 때는 항인플루엔자 치료제인 타미플루 같은 약제를 사용을 하게 되는데요. 현재 사용하고 있는 약제 중에서는 타미플루를 가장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 그 이유는 일단 오랫동안 안전하게 사용되어진 약제고, 그리고 우리가 독감이 진단되었을 때 국가에서 건강보험 적용을 해주기 때문에 약 만 원 정도의 저렴한 약값으로 치료제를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많이 쓰는 약은 페라미플루라고 하는 주사제입니다. 최근에 뭐 방송에서도 나오고 그다음에 뭐 인터넷 같은 데서 보셨을 수도 있는데 독감 주사, 독감 걸렸을 때 맞는 수액 이런 식으로 검색을 많이 해보게, 해보시게 되는데 페라미플루 같은 수액은 단 일 회 한 번만 맞으시면 되고요. 정맥으로 약 이십 분 정도에 투여되는 약제입니다. 사실 타미플루와 페라미플루는 치료 성분에 있어서는 거의 동일합니다. 그래서 치료 효과가 아주 큰 차이를 보이지는 않는데 장단점이 좀 있습니다. 타미플루 같은 경우는 우리가 안정적으로 오랫동안 사용된 약제고 약값이 저렴하다는 장점이 있고요. 이제 단점은 보통 약제를 복용했을 때 약간의 오심이나 이제 구토 같은 증상들을 잘 동반을 하는데 증상이 완화되더라도 꼭 오 일을 다 채워서 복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평소에 좀 위장관 증상이 있으시거나 속이 좋지 않으신 분들은 약제를 다 복용하는 데에 있어서 어려움을 겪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는 주사제 치료가 조금 더 효과적일 수 있고요. 장단점이 서로 반대일 수 있는데 주사제 같은 경우는 현재까지는 건강보험 적용이 되지 않기 때문에 비급여 약제고 비보험으로 병원마다 약가의 차이가 있을 수는 있지만 보통 주사 맞는데 팔만 원에서 십만 원 정도 소요가 됩니다. 그래서 환자분의 상태에 따라서 약제를 이제 선택을 하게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인플루엔자에 감염되고 치료하는 과정도 중요하지만 또 한 가지 인플루엔자 같은 경우는 매년 가을이 되면 예방접종을 하는데요. 일반적으로 인플루엔자 유행 시기가 아까 십일월에서 다음해 사월까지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항체 예방접종하고 항체가 생기는데 보통 한 이 주 정도 소요되기 때문에 예방접종은 그거보다 조금 더 이른 시기에 하게 됩니다. 보통 시월에서 십이월이 예방접종이 권장되는 시기이고요. 우리가 우선 접종 대상자들한테는 그러니까 나이가 육십오 세 이상이거나 소아청소년들 에게 그리고 임산부에게는 우선 접종 대상이라서 국가에서 이제 예방접종 비용을 이제 지원하는 사업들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매년 무료 접종 시기가 되면 많은 어르신들이 접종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진단되었을 때 많이 물어보시는 것들 중에 하나가 출근해도 되나요? 언제까지 집에 있어야 되나요? 많이 이제 여쭤보시는데 인플루엔자는 법정 전염병으로 감염되었을 때는 증상이 발생하고 소실될 때까지는 가정에서 격리를 하도록 권고되고 있습니다. 다만 이전의 코로나처럼 의무격리는 아니기 때문에 법적으로 막 집 밖에 나갔다고 해서 예전처럼 이렇게 추적되거나 <laughs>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언제 출근이 가능할까요? 보통 감염력이 소실되는 시점을 열이 떨어지고 이십사 시간 이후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타미플루 같은 것들을 복용을 하던 중간에도 열이 이십사 시간 이상 나지 않는다면 출근이 가능하고요. 해열제를 복용하신 상황 같으면 마지막 해열제 복용 시점에서 사십팔 시간까지는 경과를 관찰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치료 잘 마치셨다면 일상생활로 복귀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독감에 대해서 조금 전반적으로 살펴보았는데 혹시나 궁금하시거나 하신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